안녕하세요. 건강한 금융 정보를 적기에 제공해 드리는 생활금융정보 채널 Kim Sun Hong 티비입니다. 가격이 폭등하는 비트코인으로 당황해 하시는 분들에게 소극적인 조언밖에 해드릴 수밖에 없어 송구한 마음입니다. 저희 채널이 건강한 돈관리, 건강한 금융 습관을 지향하기에 원론적이고 기본적인 사항만 정리해 드립니다. 코인에 투자하지 못하고 망설이시는 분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또 코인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일억을 찍어서 여러 사람 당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코인 투자를 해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에게 코인 투자에 대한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문제를 짚어 드리려고 합니다. 코인 투자에 대해 챗지피티에 물었습니다. 그의 답은 신중하라 입니다. 지금 코인 열차에 탑승하시려는 분, 코인 투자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취약점을 한번 더 짚어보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판단하기 어려우면 기본적인 것을 생각해보면 판단을 내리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챗지피티가 코인 투자에 신중하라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지금 코인의 가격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이러한 큰 변동성은 상당한 이익을 가져올 수 있지만 예상치 못한 가격 급락으로 인해 투자자가 큰 손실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높은 수준의 위험이 따릅니다. 따라서 건강한 투자 상품이라기보다 모험이 큰 투기에 가깝기 때문에 좋은 투자 상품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둘째, 코인에 대한 투자는 규제가 부족하여 안정성이 부족합니다. 디지털 코인 시장은 여전히 비교적 새로운 시장이며 전통적인 금융시장에서 볼 수 있는 강력한 규제 프레임워크가 부족합니다. 이러한 규제 부족으로 인해 투자자는 사기, 조작, 보안 위반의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투자를 보호하기 위한 안전장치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안전한 투자 상품이 아닙니다. 이 문제로 한 번에 코인 투자금을 모두 잃으실 위험이 있습니다. 셋째, 보안 위험이 큽니다. 디지털 코인은 디지털 지갑에 저장되는 경우가 많아 해킹이나 사이버 공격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지갑이 손상되어 접근할 수 없거나 해킹으로 코인을 약탈당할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과 탈중앙화로 특징되는 디지털 코인의 분산형 특성은 사기 거래를 되돌리거나 부정한 의도의 무단 액세스로부터 보호할 중앙 권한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므로 디지털 코인의 장점이 코인의 약점이 되어 책임 주체가 없고 문제를 해결할 주체도 없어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무책임한 자산이 될 수 있으므로 투자에 신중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코인 투자 늦었다고 서두르시는 분, 코인 투자 하시기 전에 코인 투자가 갖고 있는 세 가지 리스크는 기본으로 한번 더 점검하시고 신중하게 판단해서 들어가셨으면 합니다.
디지털 코인이 미래 화폐의 모델이 될 수 있으나 지금처럼 안정적인 가치를 유지하는 화폐 기능이라기보다는 가격이 급등락하는 투자 자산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투자 리스크가 크다는 의미입니다. 신용카드나 현금 거래만큼 코인 거래가 편리하지 않기에 거래 처리가 복잡한 코인은 화폐 기능에 제약이 있습니다. 그러니 모든 것을 거는 몰빵 투자는 하지 마시고 미래화폐 가능성이 있고 무시할 수 없는 트렌드가 된 디지털 코인 생태계 지식을 습득하고 그것을 경험하기 위해 우선 잃어도 내 생활에 지장이 없는 정도의 소액 투자를 먼저 해 보시기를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날 코인 투자 안 한 것이 다행이었다 라는 말을 할 때가 올지도 모릅니다. 다시 한번 저의 채널이 건강한 돈 관리를 지향하는 채널이기에 공격적인 코인 투자를 권해드리기 어렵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한 생활금융을 지향하는 Kim Sun Hong 티비였습니다.